안녕하세요. 고품격 주식수다 이석우입니다. 요즘 장 상황이 많이 안 좋죠? 각종 테마들이 무너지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은 그닥 좋지 않은데 테마 중에서도 제가 최근 말씀드렸었던 대북 관련주들의 흐름이 이틀 동안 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왜 그런가? 그러면은 이들 대북 관련주들은 어떻게 매매를 하는 것이 맞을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같이 공부한다고 생각하시고요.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나온 뉴스 보겠어요. 북한 한미훈련에 엄청난 안보위기 경고 담화. 남북통신 이틀째 불통이다. 북한에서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오전에 한번, 오후에 한번, 예, 통화를 하는데 어제 김여정 그리고 오늘 김영절, 아, 김영철 통전부장이 소위 담화를 내보냈죠. 어제 김여정 그리고 오늘 김영철 남북관계 개선 기회 제 손에 날려버렸다. 조평통 폐지, 무력도발 가능성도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어제 김여정이 한미연합훈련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했고요. 그리고 오늘 김영철이 이것은 우리 전체의 의견이다 라고 한마디 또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대가를 치를 것이다 라고 위협 경고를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주가 흐름을 잠깐만 보면은요. 일단 대표 주식인 아난티의 흐름을 보죠. 어제 김여정의 그러한 발언, 뭐 그제 저녁에 나왔 뉴스죠. 그러면서 어저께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연 이틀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신원, 같은 맥락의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가만히 보면은요, 신원 같은 경우 양봉, 그리고 아난티도 양봉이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이러한 악재가 있다면 아침에 여러분들 놀라지 않으셨을까요? 오늘 급락하는 거 아니야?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그 이외에 다른 종목 대표주 보시죠. 현대엘리베이터, 대형주인데 약간 음봉이긴 하지만 예, 연이틀 하락. 이렇게 대표주들 같은 경우 아난티, 신원 오히려 양봉이 나왔고 하락폭은 생각보다 작았단 말이죠. 물론 일부에서는 그 전날 반영이 됐고 한 번 더 하락했으니까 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텐데요. 그 내용 제가 월요일 날 생방송에서 말씀드렸었던 부분부터 하나씩 살펴보죠. 대북 관련주 과연 고점일까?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남북 당국의 통신선을 연결을 했죠. 이 주 전에. 그래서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 잠잠하다가 한미연합훈련 이 문제를 걸고 넘어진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미국에서 축소로 하겠다라고 했어요. 이것은 외교상에서 어느 정도 북한에 우리 노력하고 있어 라고 얘기한 거라고 볼 수가 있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 따라서 제가 월요일 날 보여드린 그대로의 뉴스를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대북 인도적 지원의 속도, 미국 의회 이산가족 상봉 법안 통과. 이거 대단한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정의용, 이거 월요일 날 바로 나온 뉴스인데요. 다음 달이죠. 방미 추진한다. 외교부 장관이 됐죠. 한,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북미 대화 재개, 한미 정상회담 논의를 위해서 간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요, 남북미 대화 재개에 대한 논의를 하러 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연합훈련 축소, 의회 법안 통과, 이게 왜 그랬을까? 통신선 연결 이후 어느 정도 우리나라와 미국에서는 계속 연결하려고 하는 흐름이 나온 거예요. 그런데 북한 입장에서는 이 연합훈련이 어? 얘네들 봐라. 그러면서 나를 위협해? 이렇게 느낀다라는 거죠. 담화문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외교적인 문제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외교적인 문제가 한번 물꼬를 텄으면은요, 글쎄요, 다시 지금 현재 앞서 보셨었던 뉴스처럼 통신 불통, 즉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전화선을 끄는 게 아니고요.
아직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랬을 경우 아직 유지가 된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랬을 경우 이러한 하나의 악재는요. 그리고 김여정 이어서 다른 뭐 사람들이 논평을 하겠죠. 하지만 김정은 위원장은 아직 얘기가 없죠. 왜? 더 이어나가기 위해서. 김정은 위원장이 한마디 더 한다면 거기에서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부분은 일단 단기 변동 요인으로 보셔야 돼요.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이러한 외교적인 문제일 때는 단기 조정이 매수의 기회입니다. 이걸 누가 그렇게 생각하느냐? 우리 개인들이 아니고요. 세력들, 세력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세요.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었던 이 얘기의 플로우를 가만히 생각하면 아직 유지가 되고 있어? 그러면 다시 재기될 수 있을 가능성 높아. 그러면 떨어질 때 사야지 라는 개념의 소위 큰 세력들의 움직임이 들어오는 것이 바로 이런 때라는 거죠. 그래서 나타난 현상이 차트에서 보면은요, 신원, 예, 양봉이에요. 그리고 상, 하락폭이 생각보다 작았고 거의 또 보합까지 갔었어요. 오전에는요. 그리고 아난티 역시 같은 맥락이죠. 그리고 두 종목 모두 이십일선에서 유지가 되려고 한다라는 거. 그러면 여기에서 큰 줄기의 세력들은 오히려 매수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외교적인 문제, 특히 대북 문제는요, 큰 호재가 나왔을 때 일단 약간의 물량 조절할 수도 있지만 매수 입장에서 놓고 보면은 이러한 단기적인 변동 요인이 생겼을 때 오히려 매수 접근하는 것이 그동안 저의 경험상의 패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 생각을 하신다면 대북 관련주 뭐 여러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은요, 아난티, 그리고 현대엘리베이터, 금강산 개발이고요. 그리고 신원, 인디에프, 예, 인디에프도 양봉이죠. 개성공단이고요. 그리고 남해화학, 음봉이지만, 예, 이 종목 역시 비료 관련주, 대아티아이, 양봉이죠. 오히려 철도 관련주, 보시면은 딱 감이 오지 않으세요? 이러한 급락 요인이 생겼을 때 기본 바탕을 유지하고 있는 외교적인 정책이 유지가 되고 있을 때 생긴 불협화음은, 그래서 나타난 주가 조정은 저가 매수의 기회였더라 라는 것을 오늘 이러한 양봉, 그래서 수급 주체, 큰 주체들의 움직임이 볼 수 있는 차트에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요, 대북 관련주 이러한 때 오히려 매수 접근이 맞다라는 판단이니까 우리 고품격 주식수다 예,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요, 그렇다면 가지고 있거나 조금이나마 좀 더 매수해도 괜찮을까라는 생각이에요. 다만 이런 테마주는요, 소위 몰빵 아니면 신용 이런 거 절대로 아니에요. 테마주는요, 이렇게 단기 변동성이 언제든지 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려운 장입니다. 어, 계속 하락 종목 수가 많아서 체감지수가 낮은 상태인데요. 전반적으로 박스권 흐름을 이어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삼천이백 포인트, 내일 옵션 마감일 저점 한번 확인할 수도 있지만은 다시 올라갈 기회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하니까요. 힘내시고요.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